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 오 단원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아, 그래도 시간보다는 길이가 조금 낫죠. 그죠? 삼 학년 일 학기 오 단원 길이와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큰 자연수를 구하세요 하는 문제인데요. 자, 네모 나오고요. 부등호 나오면 아이들 어려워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는데요. 제가 이럴 때 어떻게 생각하자 그랬죠? 같다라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쉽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수를 먼저 구하고 그리고 나서 그게 크고 작은지에 따라서 그 수를 커, 키워줄 건지 줄여줄 건지 생각하시면 쉽다. 자, 여기 보시면요. 같다고 생각하면요. 네, 칠, 여기서 칠 킬로미터, 네, 사백 미터에서 그리고 사 킬로미터, 네, 이백삼십 미터에서 더했을 때 어떤 수냐는 거죠. 어떤 수가 같은지 한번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빼줘야 되죠. 칠 킬로미터 빼기 사백 미터에서 자, 그리고 사 킬로미터, 네, 이백삼십 미터를 빼주면, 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요거는 삼 킬로미터, 올림 내림 없네요. 그죠? 네, 그리고 백칠십 미터다. 네, 그러면 즉 이거를 미터로 계산하면 어떻게 해요? 삼천, 요거는 천, 천 미터죠? 삼천백칠십이라는 거죠. 답이 같으려면 삼천백칠십 미터라고 쓰면 되는데 답이 작아져야 되니까 이거보다 작아야 되죠? 그러니까 정답은 뭘까요? 삼천백육십구 미터가 된다. 그래서 답은 요거라는 거죠. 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는데요. 그냥 딱 보면 멘붕 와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걸 먼저 생각해 주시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종이가 십오 센티미터, 오 밀리미터인 종이 테이프 네 장을 일정한 길이로 이어 붙였어요. 이어 붙인 종이 테이프 길이가 이어서 붙였더니 이제 겹친 거죠. 그랬더니 이렇게 되었어요. 종이 테이프를 몇 센티미터, 몇 밀리미터 겹치게 이어 붙였을까요? 그러면요, 이 문제는요, 이제 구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종이 테이프를 얼마나 겹쳤는지가 이 문제예요. 그리고 주어진 조건은 뭐예요? 이거를 네 개를 붙였다. 그리고 길이가 요거였다가 주어진 조건이죠. 그러면 원래 만약에 겹치지 않았다면 얘는 얼마가 되었어야 되나요?
예, 요거를 네 번 더한 거예요. 그렇죠? 십오 센티미터, 오 밀리미터를 네 번 더한 거예요. 네 번 더한 거니까 이거를 다 쓰기 어려우니까 제가 이렇게 할게요. 네, 그래서 네 번 더한 건데 네 번 더한 게 얼마냐는 거죠. 그럼 두 번 더한 게 얼마예요? 두 번 더한 거는 삼십 센티미터 하고 뭐예요? 십 밀리미터예요. 두 번. 두 번 더하면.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십 밀리미터는 몇 센티미터와 같아요? 일 센티미터와 같죠? 일 센티미터. 즉, 두 번 더하면 삼십일 센티미터예요. 그죠? 삼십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네 번 더하면 뭐겠어요? 네, 이거는 답은 육십이라는 거죠. 쉽게 풀어야 돼요. 이거를 한 번, 세 번 더하고 막 이러면요, 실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겹치지 않으면 육십이 센티미터였어요. 그랬는데 겹쳐서 붙였더니 오십팔 센티미터 하고 사 밀리미터였다는 거죠. 네. 즉, 겹친 부분이 어떻게 해요? 빼주면 답이 나오겠죠. 겹친 부분은 빼주면 되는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얘는 육십일이고요. 육십일이면 삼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는 십 밀리미터 빌려준 거죠. 그래서 육 밀리미터. 그러면 얘는 이만큼 겹쳐서 이어 붙였기 때문에 원래 육십이여야 되는데 이 길이가 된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양초 문제. 자, 길이와 시간 중에 시간에서, 아, 길이에서 어려워하는 문제는 보면요, 양초 문제예요. 양초 문제인데요. 볼게요. 어떤 양초에 불을 붙이고요. 십 분 후에 길이를 재어보았더니 오, 십일 센티미터, 구 밀리미터였어요. 길이가 줄었겠죠. 그러면 이 분에 삼 밀리미터씩 탄다는 거는 삼 밀리미터가 줄어든 거죠. 처음 양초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그냥 보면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요. 차근차근히 해결해 볼게요. 일단 구하려는 것이 뭐죠? 처음 양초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 몇 밀리미터일까요가 구하려는 거. 자, 그러면요. 주어진 조건은요. 십 분 후에 길이를 재어봤더니 요거였다. 양초는 이 분의 삼 밀리미터 탄다. 그러면은 이 분의 삼 밀리미터면 십 분이면 어떻다는 거예요? 어떻다는 걸까요? 네, 이거를 막 엄마가 설명해주면 일 분에 얼마면 어, 일 점 일, 어, 소수 나오네? 막 이런, <laughs> 이렇게 되거든요. 그게 아니라 십 분은 이의 몇 배예요? 다섯 배예요. 그죠? 십 분은 이의 다섯 배예요. 그래서 이 분에 삼 밀리미터 탄다면 십 분은 몇 하는 거예요? 삼 곱하기 오에서 십오 오 밀리미터가 탄다는 거죠. 그죠? 십오 밀리미터. 그러면 처음 양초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요? 이거를 더한 거겠죠. 십오 밀리미터는 일 센티미터 오 밀리미터죠? 이거를 더한 게 이제는 원래 길이가 됐겠죠. 그러면 한번 더 해볼게요. 네, 십일 센티미터 구 밀리미터 더하기 지금까지 탄 거는 일 센티미터 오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얘는 십사니까 하나 올라가서요. 네, 원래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사 밀리미터였다는 거죠. 근데 원래 길인데 타가지고 <laughs> 네, 이렇게 작아진 거죠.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요. 십 분을 이의 다섯 배라고 생각하는 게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 분을, 아, 십 분을 이의 다섯 배라고 생각하는 그것만 좀 팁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국이네 집에서 시청까지 걸어가는 길은 다음과 같아요. 자, 시장과 문화센터 중에서 어디를 거쳐가는 길이 더 멉니까? 그랬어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거. 자, 제가 요거 계산은 안 드리고요. 이 문제를 제가 어렵지 않은데 왜 했냐면 아이들이요, 줄치지 않으면 이런 건 틀려요. 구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시장과 문화센터 중에 어디를 거쳐가는 것이 더 먼 건지 이런 줄을 좀 그어놓고 풀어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런 것들은 또 팁이 뭐냐면요. 이런 식으로 그려야 돼요. 네, 시장을 거쳐서 시청을 가는 길. 이런 식으로 그리지 않으면 아이들이 이렇게 해서 뭐 잘못 보기도 하고요. 넘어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림으로 꼭 이렇게 한 번씩 그어주라 그러셔야 돼요. 그어줘야 실수하지 않고 푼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정답은 네, 시장, 시장이었는데요. 한번 아이들이랑 풀어보면 좋은 문제예요. 그래서 어렵지 않으니까 제가 넘어가도록 하고요. 주의할 팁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네, 희수, 승우, 준모가 마라톤을 하고 있습니다. 자, 희수는 승우보다 일 킬로미터 삼백 미터 뒤에 있고 준모는 희수보다 이천이백 미터 앞에 있습니다. 승우와 준모 사이의 거리는 몇 미터일까요? 그냥 보면요, 막 뭐가 뭐고 뭐가 뭐지, 막 준모랑 희수랑 누가 더 앞에 있는 거야. 굉장히 어렵고 헷갈리는 문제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좀 그림 그리기 전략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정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그냥 문장제 문제만 보면요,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죠? 일단 구하려는 거 한번 볼게요. 구하려는 거는 준모와 누구예요? 승우 사이의 거리가 몇 미터인지가 구하려는 것이다. 그러면 주어진 조건이 무엇인지를 한번 볼게요. 주어진 조건은 마라톤을 하고 있고, 네, 일 킬로미터 삼백 미터 뒤에 있고, 아, 이거 잘 모르겠어요. 그죠? 그럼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희수, 희수가 승우보다, 승우보다 일 킬로미터, 아, 이거 승우보다, 네, 승우보다 얼마큼 뒤에 있는 거예요? 일 킬로미터, 삼백 미터가 뒤에 있고, 네, 그리고 준모는 희수보다 더 앞에 있는 거예요. 준모는 희수보다, 여기 있네요. 준모. 준모는 희수보다 이천이백 미터 앞에 있다는 거예요. 네. 이천이백 미터 요렇게 앞에 있다는 거죠. 그죠? 준모는 희수보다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승우랑 준모의 요 거리를 구하는 게 얘의 문제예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천이백에서 일 킬로미터 삼백을 빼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은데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쉬운 문제인데 그 숫자만 보면요, 이런 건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럴 때는 준모가 어디 있고 희수가 어디 있고 이렇게 한번 그려볼래? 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그러면 얘 어떻게 할게요? 이천이백에서 네, 그냥 천, 미터로 바-, 바꿔볼게요. 천삼백을 하니까 얘는 빼니까 얼마 있는 거예요? 네, 총 거리가 이천, 예, 희수에서 여기까지 가고 여기 사이의 거리는 몇 미터다? 구백 미터이다 라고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림 그리기 전략으로 풀어주시면 어렵지 않은 문제였어요. 자, 길이와 시간 오늘에서 마치게 되었는데요. 길이 같은 경우는 단위만 한번 외워놓으면 어렵진 않은데 이런 응용 문제나 이런 것들이 좀 꼬아지면 어렵거든요. 아이들이랑 이런 문제 패턴이 많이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패턴에 맞는 문제를 좀 풀어주시면 다음에도 어렵지 않게 해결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고민 해결되셨죠? 네, 별표 타파!